기술 개발에만 전념을 해서 세계 최초로 기본 승인을 획득을 하고
오디엠을 국내 최초로 도입을 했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저희가 일 위를 하기 시작을 했고 현재 십삼 년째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활력을 제조업에서부터 다시 불러일으키자는 것입니다. 제조업은 우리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수출의 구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백오십만 개의 양질의 일자리가 제조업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최근 제조업을 둘러싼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도약이냐 정체냐. 지금 우리 제조업은 중대 갈림길에 있습니다. 과거의 추격형 산업 전략은 더 이상 우리 경제의 해법이 되지 못합니다. 혁신선도형 산업구조로 전환이 시급한 시점입니다.
저희의 핵심 기술은 피부를 진단하는 기술인데요.
당신의 피부 타입은 씨비티비입니다. 수분이 양호한 중복합성 피부네요.
내 피부를 직접 진단하고 진짜 정말 세상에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으로 생산된 제품들을 소비자들께 손쉽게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저희는 만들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쌍둥이입니다. 실물이, 실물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이제 컴퓨터의 가상 환경 안에서 제품을 미리 만들고 검증해 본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제조업이 스마트해지면 품질 향상에 기여를 하고 비용을 절감하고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전체적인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현재 세계 육 위인 수출을 이천삼십 년 세계 사 위 수준으로 끌어올리겠습니다. 세계 일류 기업 역시 현재 오백칠십세 개에서 천이백 개로 두 배 이상 늘리겠습니다. 제조업 사강과 함께 국민소득 삼만 불 시대를 열겠습니다. 첫째, 스마트화, 친환경화, 융복합화를 중심으로 제조업 혁신을 가속화하겠습니다. 둘째, 혁신을 통해 미래 신산업을 육성하고 기존 주력 산업을 고부가가치화하겠습니다. 셋째, 제조업을 둘러싼 사람, 기술, 금융, 조달 등 산업 생태계 전반을 혁신 중심으로 전환하겠습니다.
넷째, 혁신신산업과 지역경제 활성화, 고용 창출에 기여하는 국내 투자에 대한 지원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 제조업 사 강, 국민소득 삼만 불, 대한민국의 꿈을 우리가 함께 이뤄갑시다.